정권이 바뀔 때마다 공공기관장들을 정리한다, 시쳇말로 잘라낸다, 이런 소모적인 일들이 반복이 됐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사전에 법적으로라도 방지를 하려면 대통령 임기와 공공기관장 임기가 시기를 만약에 시기가 맞다면 그런 부작용은 없어지지 않겠나.
이진숙 위원장, 지금 질의응답을 보면서 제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본인의 임기는 보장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지금 현행법에 따르면 제 임기는 내년 8월 24일까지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냥, 저기요.
예,
그냥 본인의 임기는 보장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대통령과 임기를 맞췄으면 좋겠다. 그러면 본인에 대해서는 소급 적용하라는 뜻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가장 바람직한 것은 입법부에서 그런 법을 통과시키고 저는 제 임기를 마치고 난 다음에 다음 방송통신위원장은 이재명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 대통령과 방송통신위원장의 임기가 맞추어져야 한다는 게 소신인 거죠?
저의 생각입니다.
네, 소신인 거죠? 그게 그거죠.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물러났으니까 물러나시면 대통령과 임기가 맞추어지고 새 정부는 새로운 사람과 하는 게 그 소신에 맞지 않습니까?
현행법이 저는 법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퇴라는 것하고 법에 의한 임기라는 것하고는 다른 이야기니까요.
아니, 그런데 어차피 법은 새로 만들어질 거잖아요. 그러면 새로 법이 만들어질 텐데, 그러면 본인은 본인의 소신이 대통령과 방송통신위원장이 임기를 같이 하는 거라면 대승적으로, 그리고 본인이 잘하지도 못했다고 판단이 되므로 저희가 보기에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임기를 같이 하는 게 맞지 않겠나, 그게 이렇게 앞뒤가 맞지 않겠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건 입법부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뭐가요? 왜요? 왜 입법부가 이 말을 못합니까?
법에 의한 제 임기를 마치고 입법부에서 새 법을 만들어 주시면 그 다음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이 이재명 정부하고 임기를 마치면 가장 대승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본인은, 잠깐만요. 무슨 일이 있어도, 제 경우는 2006년에서 2008년까지 방송위원회 부위원장을 했습니다. 임기가 2년, 1년 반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방송통신위원회가 생기면서 기존 위원들의 임기가 자동 만료돼서 다 그만뒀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이런 법이 생겨도 본인 임기는 보장해 달라는 거잖아요. 그런가요?
저는 지금 제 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새 법이 생기면 아니, 잠깐만, 지금 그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 정부가 과기부와 여러 정부 조직 개편을 합니다. 그런데 그에 따라서 방통위의 조직 개편이 이루어지고 위원회 구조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새 법에 따라서 과거위원회는 해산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더라도 이진숙의 임기는 보장해 주어야 한다. 지금 이걸 주장하시는 건가요?
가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네?
근데 왜 죽출법이라고 합니까? 그러면 왜 제가 낸 법안 두 개를 이진숙 죽출법이라고 왜 주장하십니까?
지금 그 법안에 따르면 이전의 위원장은 임기를 다 한 걸로 한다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거는 통상의 일이라고요. 저도 1년 반의 임기를 남겨놓고 방송통신위원회가 생겨서 방송위원회 임기를 1년 반 안 하고 나왔다니까요. 그런데 본인은 예외다 이런 얘기십니까?
저는 제 임기에 대해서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요. 지금 무슨 자기 본인의 임기를 얘기합니까? 법에 과거위원회가 해산되게 되고 새로 위원회가 구성되게 되는데 예외 조항을 둬달라는 얘기예요? 본인만?
저는 아직까지 그 세 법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가정적인 미래 상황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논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냥 짧게 답변하세요. 잠깐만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김영관 처장 대행. 아까 방송법 관련하여 그리고 나와보세요. 이게 이러면 안 돼요. 우리가 국민 앞에서. 아까 방송 3법 관련하여 그리고 방통위 관련하여 여러 가지 발의된 법안 그리고 조직 개편 관련하여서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했죠.
네, 방송 3법 관련해서 보고,
아닙니다. 거기에 딴 것도 들어있었습니다. 조직 개편도 들어있었어요. 그 방향에 대해서 동의한다. 그런 얘기가 들어있잖아요.
네, 국정 철학에 맞춰서 하겠다는 내용이
네. 그러면 지금 나와 있는 방통위 관련 법안을 위원장께 보고한 적 없습니까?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한 보고서 내용 위원장께 보고 안 했어요?
국정위원회 보고하기 전에 보고 드렸습니다.
네. 거기 다 들어있는데 무슨 말씀하십니까? 그리고 방통위는 그 내용 동의한다고 했고 이진숙 위원장은 동의하십니까?
저는 현재 제 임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십니까?
미래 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아니, 이게 뭐가 가정적인 상황입니까? 말장난하러 나온 거 아니고요, 지금. 방통위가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한 보고서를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하기 전에 위원장에게 보고했다고 얘기했어요. 맞죠? 보고하셨죠? 김영관 처장?
보고하셨죠?
예, 보고 드렸습니다.
보고 받았습니까?
받았습니다.
근데 그 내용에 보면 그 기조에 동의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왜 딴소리 하십니까?
지금 제 임기와 관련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예,
거기 들어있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다른 보고 내용은 다 동의하는데 이진숙 위원장 개인의 임기와 관련된 부분은 동의 안 했다, 안 한다 이 말입니까?
법안이 법으로 통과되면 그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말씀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동의 안 한 거네요. 혹시 김영관 처장 그 부분만 동의 안 한다라는 말이 있었습니까? 보고했을 때 이진숙 위원장에게 보고했을 때 내 임기와 관련된 부분은 동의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었습니까?
세부적으로 일일이 보고 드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무슨 그런 그 내용이 되게 세부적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말씀을 들은 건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통위가 왜 혁신되어야 하는지 두 분이 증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다음에 역대 방송통신위원장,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대통령 시절 역대 방통위원장이 누군지는 아시죠? 한번 쭉 얘기해 보실래요? 이명박 대통령 때
최시중, 최성진, 이경재, 그리고는 이동관, 한상혁, 이동관, 김홍일.
아니요. 아니, 윤석열 대통령 때 말.
예, 그 정도로 기억합니다. 예.
이명박 MB 때 최시중 이계철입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때 이경재 최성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때 이호성 한상혁입니다. 이 중에 쫓겨난 사람이 누굽니까? 정권에 의해서 쫓겨난 사람이 누구 있습니까? 최시중 정권에 의해서 쫓겨났습니까? 임기 다 했어요. 이계철 쫓겨났습니까? 안 쫓겨났어요. 이경재 자진사퇴하셨습니다. 박근혜 정부 중간에. 최성준 문재인 정부로 넘어오면서 몇 달 임기 지체돼서 임기 다 하고 나가셨습니다. 이호성 위원장 자진사퇴하셨습니다. 반복된다는 말은 성립이 안 됩니다. 여기 쫓겨난 사람 누구예요? 아니 그냥 말해보세요. 누가 쫓겨난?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으나 국회에 의해서 이동관, 김홍일 두 위원장이 나가셨죠.
아니 길게 하지 마시고 그건 정권이 바뀌어서 쫓겨난 게 아니잖아요.
예,
한국말 잘 모르십니까? 그건 정권에 의해서 쫓겨난 게 아니잖아요.
잘 압니다.
본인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방통위원장이 쫓겨나는 사태를 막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쫓겨난다면 반복이라는 용어를 쓸 수 있겠죠.
아니 지금 엉뚱한 말 하지 마시고 좀 잘못 생각하고 잘못 말한 건 인정하세요. 최시중, 이계철, 이경재, 최성준, 이호성, 한상혁 역대 방통위원장 명단입니다. 이 중에 쫓겨난 사람은 한상혁, 윤석열에 의해서 쫓겨난 한상혁 위원장 한 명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반복됐다는 말은 틀린 말입니다. 말 잘못하셨죠? 말 잘못하셨죠?
만약에 제가 쫓겨난다면 그렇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니, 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 답변 안 한다면서요. 왜 본인은 가정적인 상황을 가지고 와서 본인의 잘못을 인정 안 하는데 쓰십니까?
최민희 위원장께서
최시중, 이계철, 이경재, 최성준, 이호성, 한상혁 위원장입니다. 이 중에 정권에 의해서 강제 퇴출된 사람은 한상혁 위원장 한 명입니다.
최민희 위원장께서 방송에 나가서 어떻게든 버티더라도 이진숙은 쫓겨날 것이다, 물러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되풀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요, 물러날 것이다.
저는 그 상황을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사족이고요. 그게 일어난 상황이 아니잖아요. 맨날 답변할 때 가정적인 상황에 대해서는 답변 안 하겠습니다. 그러더니 왜 가정적 상황을 가지고 그 말장난을 하십니까?
그러면 그게 가정적 상황이라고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한국말도 모르고 논리적으로도 앞뒤가 지금 본인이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핵심은 이명박 정부 때 최시중 위원장, 이계철 위원장 쫓겨난 적 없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 때 이경재 위원장, 최성준 위원장 쫓겨난 적 없습니다. 문재인 정부 때 이호성 위원장 안 쫓겨나셨습니다. 한상혁 위원장만 윤석열의 방송 장악으로 쫓겨났습니다. 이게 팩트입니다.